여러분들 얼마 전에 이러한 기사가 나왔죠. 트럼프 대통령이요, 미국의 영주권을 얻을 수 있는 골드 카드를 어, 이렇게 만들겠다라고 했는데, 그 골드 카드, 즉 미국에서 살아가면서 영주권을 얻을 수 있는 그 골드, 골드 카드가 얼마에 판매되는지 아십니까? 얼마, 얼마에 판다라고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했는지 아세요? 네, 오백만 달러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오백만 달러라면 우리 돈으로 칠십억, 예, 칠십억에, 칠십억만 내면은 미국 영주권을 아, 얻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, 최근에 이게 잘 안 팔렸나 봐요. 그래서 어, 백만 달러, 즉 우리 돈으로 십사억만 내면은 미국 영주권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다시금 얘기했다고 합니다. 미국 영주권을, 미국 시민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이 영주권을 얻을 수 있는 돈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돈을 줘야지만이 미국 시민으로서 영주권을 얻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데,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의 시민권을 얻을 수 있는 그 값어치는 돈은 얼마일까요? 예, 놀라지 마십시오. 그것은 공짜입니다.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구원자로, 우리 구세주로 믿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서 그것은 값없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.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이 아직도 어려움 가운데, 절망 가운데 있습니까? 내 삶이 왜 이렇게 안 풀리지? 나는 왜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지? 라는 그러한 어둠 가운데 아직도 머물러 있습니까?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마음 가운데 모셔드리고 그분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.